이번에는 박재삼 유명한 사람이야. 박재삼 시인의 겨울나무를 보며 라는 시. 자, 보자. 겨울나무. 자, 여기는 내용을 미리 얘기해 줄게. 겨울나무, 여름나무 이렇게 나와 있어. 겨울나무는 앙상하지요. 여름나무는 울창하잖아. 잎이 막 달려있으니까. 근데 이걸 긍정으로 보고 있는 거야. 얘는 부정으로 보고 있어. 쓸데없이 막 잎이 나가지고 막 마치 산발을 하고 있는 그런 지저분한 모습. 이 겨울나무는 필요 없는 것들을 다 떨궈버린 거야. 그래서 여름나무는 20대라면 이건 40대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40대의 모습은 그저 필요한 것만 있고요. 앙상한 것처럼 보이지만 쓸데없는 거 다 벗어버리고, 뭐 가식 이건 뭐 이상한 거 다 벗어버리고 딱 있어야 될 것만 있는 모습이 겨울나무, 앙상하지만 그 겨울나무의 모습을 긍정하고 있는 시다. 자, 그럼 한번 볼까? 스물 안팎 때는 먼 수풀이 온통 산발을 하고, 이거 여름나무라고 생각하면 돼. 여름나무.
네.
산발이 뭔지 알지?
네.
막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마구 뻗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여기는 지금 스물 안팎이니까 20대를 말하는 거야. 20대. 자, 먼 수풀에 온통 산발을 하고 갈피를 못 잡는 그리움에 살았다. 갈피를 못 잡는데, 갈피를 못 잡는다는 얘기는 안정이 안 된다는 얘기지. 어?
네.
이 갈피를 못 잡는 그리움에 살았다라는 표현 때문에 지금은 이렇진 않다 그런 얘기야. 숨 가쁜 나무여 사랑이여 이렇게 됐네. 사랑이란 말이 들어간 거 보니까 젊은 날의 사랑, 젊은 날의 방황, 그러니까 20대의 뭐라고? 20대의 방황, 혼란, 뭐 좌절, 뭐 나쁜 거 같다 다 하면 돼. 알았니? 그리고 사랑 같은 열망 같은 것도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 열망이라는 게 조절이 안 되는 열망이면 이거는 뭐 너무 뭐 즉흥적인 감정이고 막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련은 숨가쁜 여름날의 어떤 모습, 나무처럼, 여름나무처럼 격정적이었고 젊은 날의 방황과 열정 그런 것들을 가졌던 때를 떠올린 거란 말이야. 자, 이제 마흔이 가까운, 자, 현실로 왔어. 과거를 회상한 건 아니지만 과거를 생각해 보니까 여름나무 같다 그랬는데 이제 마흔 그랬으니까 위에 나온 마흔은 마흔 가까이 된 건 스물 안팎 때하고 정반대의 개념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지. 이제 마흔 조금 가까운 나이가 됐단 말이야. 손등이 앙상한 때는 나무들도 전부 겨울나무 그것이 된다. 참, 시가 이렇게 좋은 거야. 겨울나무가 됐네, 그치? 여기 지금 겨울나무는 자, 이 겨울나무를 보며라 그랬잖아. 보며.
네.
지금 보고 있는 건 뭐야? 겨울나무. 이거는 여름나무는 뭐야? 겨울나무를 보면서 과거를 떠올린 거야. 20대 때를. 지금 이 사람은 화자는 40 가까운 나이가 됐단 말이야. 겨울나무를 보면서 환기한 거지. 환기가 뭐야? 환기라는 얘기는 분위기를 바꿔버린 거야. 겨울나무 딱 보니까 앙상해. 손등이 앙상한 것처럼 앙상해. 근데 앙상한 겨울나무를 보면서 떠오른 건 20, 20, 20 안팎 때의 그 주체할 수 없는 방황과 열정, 이게 떠올랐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앙상한 겨울나무야. 누가? 화자가. 나이는 40 가까이 됐어요. 자, 잎사귀들을 떨어내고 부끄럼 없이 시원하게 벗을 것을 벗어버렸대. 그러니까 겨울나무는 긍정이 돼야 되겠지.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필요 없는 거 다 없는 거야. 비록 앙상해 보이지만 손등이 앙상한 것처럼 누가 화자의 40 가까이 돼서 손등이 앙상해진 것처럼 겨울나무도 역시 벗을 것을 다 벗어버렸다고. 그러니까 20대에 쓸데없는 방황과 열망과 좌절과 사랑, 이것 때문에 갈피를 못 잡는 시절이 있었거든. 그거보다는 지금이 훨씬 더 벗을 것을 다 벗어버렸으니까 필요 없는 건 다 떼버린 거란 말이야. 알았니? 자, 그 다음에 자, 선생님 봐봐. 재미난 시지요. 왜? 여기에서는 쓸데없는 것들, 가식적이고 필요 없는 것들 다 없애버렸다는 얘기야. 없어졌다는 얘기야. 근데 갑자기 여기서 옷을 벗고 탕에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옷을 벗은 거고, 여기 쓸데없는 거, 필요 없는 거 다 훌훌 다 벗어버린 거라고. 자연스럽지, 그지? 앞에도 벗었고 뒤에도 벗었지만 앞에 있는 건 시원하게 벗을 것을 벗어버렸으니까 쓸데없는 걸 다 벗어버린 건데, 밑에 나온 비로소 나는 탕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목욕탕에 들어간 거거든. 목욕탕에 들어가니까 다 벌거벗었다는 얘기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상이 연결되고 있단 말이야. 위에 벗는 거하고 밑에 벗는 건 좀 달라. 그것들이 나를 향해 손을 흔들며 기쁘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음. 그러면 그것들은 뭘까? 당연히 겨울나무겠지.
네.
손을 흔드는데 기쁘게 다가온대. 이거 사람이 하는 거잖아. 의인화라고 하는 거야. 사람이 아닌 걸 사람처럼 표현했어. 의인화. 나를 기쁘게 맞아주는 것 같아. 근데 실제로는 뭐야? 자기가 기쁘게 맞는 거겠지, 그지? 부연 노을 뿌연, 뿌연. 이게 이제 시적 허용이라고 하는 거야. 뿌연인데 뿌연인 거지. 노을 속 한 경치로서 조금씩 확인할 따름이다. 이유는 뭘까? 아, 당연히 있잖아. 뿌연 노을 속, 뿌연 노을 속, 잡아. 뿌연 노을 속. 이걸 알아야 되는데 노을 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 노을.
해가지고.
해가 지는 거면 하루가 끝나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뿌연 노을 속이라는 얘기는 나이를 하나씩 먹어간다고 알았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자, 선생님 봐봐. 지금 목욕탕 안에 있잖아. 어?
네.
이 목욕탕에 이 김 때문에, 서린 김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뿌연 노을 속이면 시야가 위에서 말한 그 경사처럼 시야가 확실해 안 확실해? 뿌면 분명하지 않지. 분명하면 눈에 딱 띄어야 될 거 아니야. 뿌옇게 됐대. 그러면 안 보이는 거야, 잘. 앞이 안 보이는 거라고. 그런데 조금씩 확인할 따름 이 부분을 철학적인 의미로 본다면 있잖아. 자기가 나이를 먹긴 먹고 있는데 이게 나이를 먹으니까 좀 뭘 알 것 같아. 순리를 알 것 같아. 순리. 20대의 좌절과 방황과 열정 이런 거 벗어버리고 나니까 40대 되니까 이제 벗을 것을 벗으니까 기뻐. 좋아. 근데 계속 나이를 먹는 거잖아. 과연 좋은 걸까? 혹은 더 좋은 게 없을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 뿌옇다는 얘기야. 잘 모르겠지만 분명하지 않지만 이란 뜻이야. 그래서 뿌연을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인식, 늙어가는 과정에서 정말 확실하고 분명한 게 뭔지는 잘 모르겠다라는 뜻으로 뿌연이라는 얘기를 쓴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인생은 물론 20대의 방황과 좌절 이거보다는 40이 될 무렵에 안정감 벗어버릴 걸 다 벗어버린 게 좋긴 한데 나이를 점점 더 먹어가면서 진짜 무엇이 가치 있고 무엇이 좋은 건지는 사실은 자신도 잘 모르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이 시의 내용은 따져봅시다. 뭔데? 20대는 어떤 나이일까요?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리움에 살았지요. 20대. 그게 바로 방황과 열망과 좌절과 이런 것들이야. 자, 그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숨 가쁜 나무라고 그랬어.
숨 가쁜다. 숨 가쁘다는 게 뭐야? 숨 막 헐떡헐떡거리면서. 그게 20대 스물 안팎에 살아온 삶의 모습이라고. 됐죠? 그런데 마흔이 가까운 때에 들면서 뭐라고? 벗을 것을 시원하게 다 벗어버렸다고. 그러니까 원래 버려야 되는 거면 버렸어야 되는데 못 버리는데 여기서는 마흔쯤 되니까 아, 이거는 버릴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버릴 거니까 벗어버렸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홀가분할까. 홀가분. 이해됐니? 가볍다는. 벗어야 될 걸 마땅히 벗어야 될 걸 벗었으니까. 마치 이걸 다른 말로 할까? 목욕탕에 들어갈 때 옷을 딱 벗으면 홀가분하지 솔직히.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그지? 자, 사면에서 마흔 가까이의 손등이 앙상하다고 얘기했었잖아, 그지? 어? 이 앙상한 마흔 가까이 된 화자가 탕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게 사면으로 이어진다고 아까 얘기했지, 그지? 그리고 탕 안에 목욕을 하기 위해서 옷을 벗었을 거고, 그리고 이연에서는 잎사귀들이 부끄럽게 부끄러움 없이 떨어냈잖아. 전부 다 나뭇잎이 떨어진 거지, 그지? 그것처럼 자기도 옷을 다 벗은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비슷하다는 얘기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 뭐냐면 벗을 것이 뭘까를 한번 찾아볼 거야. 벗을 것. 20대 쓸데없는 게 뭐였었지? 좌절과 방황과 열정, 지나친 열정. 이런 건 사실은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40대에 이해한 거야. 그러니까 40대에는 그런 좌절과 방황과 쓸데없는 열정이 없다는 얘기지. 알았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화자는 어차피 없애버릴 거였는데 없었어야 되는 건데 가지고 있던 걸 모두 다 버려버린 마흔 가까이 된 무렵에 홀가분한 마음으로 어떤 그 자신의 심정을 얘기했는데 마지막 부분이 철학적으로 인생은 분명한 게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야. 아니, 숨가쁜 나무에서 겨울나무로 화자는 나이가 들면서 바뀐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20대는 숨가쁜 나무, 마흔 가까이는 겨울나무. 근데 겨울나무가 앙상하고 막 쓸쓸하고 그런 게 아니다. 필요 없고 벗어야 될 거였는데 그동안 못 벗었는데 다 벗을 것을 벗어버린 나이. 그리고 아주 홀가분하고 있어야 될 것만 있는 거야. 알았니? 그런 나이가 바로 마흔 다 됐을 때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서 어쩌면 위로하고 있을지도 몰라, 스스로를. 젊음이 다 갔는데 마흔인데 늙어가는데, 근데 오히려 마흔이 가까워졌을 때 홀가분한 느낌을 정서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게 이 시의 내용이라고. 알겠지? 자, 이게 겨울나무를 보면 박재삼이 겨울나무를 보면 느낀 심정을 이야기한 시였다.